안녕하십니까, 캔사스 하모입니다. 네, 가을이 점점 깊어가면서 저희 집 뒤뜰도 단풍이 들기 시작하네요. 저희 집 뒤뜰은 빨간 단풍은 별로 없고 그저 누렇게 익었다가 <laughs> 단풍이 떨어지는 그러한 스타일이지만 그래도 예, 가을이 지금 깊어가고 있습니다. 아, 캔사스 하모에게 정말 기쁜 예, 일이 생겼어요. 그래서 어, 제가 영상을 담아봅니다. 한번 보시면서 무엇 때문에 기쁜 일이 생겼나 보시고 어, 축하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그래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Io ti seguì come iride di pace e ti sentì nella luce, nell'aria, nel profumo dei fiori. Einsam wandelt dein Freund im Frühlingsgarten, Adelaide. Ich liebe dich so wie du mich am Abend und am Morgen. Du bist die Ruh, der Frieden, die Sehnsucht und was sie stillt.
갈매기 나르는 바닷가에서 그대가 없으면 쓸쓸하겠네. 행복 가득 찬 나의 인생은 그대가 전해준 고귀한 선물. 이 세상 어디에 서 있을지라도 그대가 있으니 슬프지 않네. 라랄라 랄랄라 라랄랄랄랄라 랄랄랄라랄라 랄랄랄랄라. 행복 가득 찬 나의 인생은 그대가 전해준 고귀한 선물. 이 세상 어디에 서 있을지라도 그대가 있으니 슬프지 않네. 갈매기 나르는 바닷가에도 그대가 없으면 쓸쓸하겠네. 파도가 밀려와 속삭여 줄 때도 그대가 없으면 쓸쓸하겠네. 행복 가득 찬 나의 인생은 그대가 전해준 고귀한 선물. 네, 저의 손녀딸이 육 일 전에 탄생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고귀한 선물 잘 이렇게 받았어요. 그래서 또 감사한 마음으로 또 이렇게 함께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럼 캔사스 하모가 언제나 기도하는 그런 귀절이 있거든요. 뭐 슬플 때나 기쁠 때나 밥 먹기 전이나 똑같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은혜 내려주시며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아들, 이 세상을 심판해 주러 다시 오실 왕중의 왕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저는 이렇게 감사 기도를 합니다. 우리 손녀딸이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께, 구독자님 앞에 저는 이렇게 감사 기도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laughs> 네, 네, 안녕히 계십시오. 건강하시고 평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